안녕하세요. 이에르메스입니다. 여기는 울산 북구에 있는 예쁜다육입니다. 자, 한 2주 정도 예쁜다육이 쉬었다가 지금 다시 또 예쁜 아이들 많이 준비했습니다. 자, 대품 아이들 이렇게 많이 나와 있고요. 그리고 중품 되는 아이들도 이렇게 많이 준비를 해놨습니다. 오늘 가격이 전반적으로 아주 착하고요. 또 화분들도 우리가 보통 많이 쓰는 그런 화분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5종 모둠 세트도 아주 가격 착하게 이렇게 다 나와 있습니다. 자, 1번부터 하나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1번 호주스피카 군생이고요. 59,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한번 보세요. 투수가 좀 많습니다. 자, 안쪽은 약간 녹빛이 남아있고 바깥쪽 입장은 전체가 진한 오렌지빛 다 들어있습니다. 와, 화분도 크게 한번 보세요. 종이컵하고 보시면 이 정도로 큰 아이입니다. 자, 앞에서 보시면 또 이런 모습이고요. 그 다음 2번 베라선이고요. 49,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크게 한번 보시고요. 얼굴이 조금 큰 편이고요. 입장마다도 색감이 너무 예쁘게 물들었습니다. 손톱은 아주 더 빨갛게 진하게 물이 들어갔고요. 자, 화분도 크기 보세요. 이 정도로 큰 아이입니다. 그 다음 3번 마르스고요. 49,000원입니다. 자, 가운데 큰 얼굴이 있고요. 양쪽으로 또 자구를 달아주고 있습니다. 자, 요것도 입장 뒷면에 이렇게 색감이 들어갔는데 요거는 오렌지빛이 좀 많은 편이고요. 손톱은 좀 빨갛게 물들었습니다. 자, 화분은 크기가 많이 크지요. 그 다음 4번 샤넬 핑크고요. 55,000원입니다. 자, 가운데 큰 얼굴 있고요. 자, 여기 자구를 또 달아주고 있습니다. 이쪽 측면에도 또 자구가 있고요. 손톱은 빨갛고요. 전체가 5도로 보입니다. 자, 화분 크기하고 이렇게 보시고요. 5번 주피터고요. 39,000원입니다. 자, 여기 얼굴이 좀 큰 편이지요. 이쪽에 있고 이쪽에서 2도로 이렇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자, 입장 끝쪽에 색감 보세요. 자, 이렇게 살짝 붉은 빛이 다 들어가고 있고요. 요거는 산토방분 크기가 이 정도로 큽니다. 아, 거의 뭐 화분값 수준 그렇게 내놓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 6번 말랑카우고요. 29,000원입니다. 자, 여기 가운데 큰 얼굴이 있고 자구를 또 몇 개씩 달아주고 있습니다. 자, 요쪽 옆에도 또 자구가 나오고 있고요. 자, 요거는 또 크기가 큰 예운분에 이렇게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7번 라울이고요. 29,000원입니다. 자, 목대가 이렇게 목질화 다 되어 있고요. 입장의 색감 보세요. 연두빛하고 살구빛이 너무 예쁘게 들었습니다. 입장 끝에는 빨간 점 꼭 찍어주고요. 이런 사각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8번 로스코프고요. 29,000원입니다. 와, 이 정도로 큰 아이인데 가격 착합니다. 목대 좋고요. 자, 주변으로 이렇게 자구도 여러 개 달아주고요. 자, 멋지네요. 색감 너무 예쁘지요? 자, 크기가 제법 큰 아이입니다.
그 다음 9번 레몬로즈 철화고요. 29,000원입니다. 자, 이쪽에 생얼이 있고요. 또 이쪽으로는 철화가 다 엮여 있습니다. 끝부분에는 오렌지색 다 올려주고 있고요. 자, 화분은 사각분에 이렇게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10번 원종 누브라고요. 49,000원입니다. 요거는 약 10도 정도 된다고 합니다. 자, 앞에도 이렇게 얼굴이 반듯하게 있고요. 자, 여기 측면에 위에 이렇게 다 있고요. 자, 뒤쪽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뒤에도 여기 또 얼굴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잎장 끝부분은 빨갛게 색감 다 올려주고요. 자, 틈 사이마다 또 자구들이 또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요거 빨간 홍조분에 담아놨고요. 11번 모나리자고요. 59,000원입니다. 와, 이 아이도 얼굴이 큽니다. 와, 테두리에는 붉은색이 또 이렇게 다 잘 들어가 있고요. 거기다가 또 화분이 윤공방 화분 크기도 이렇게 큰데 화분 가격도 있는데 착하게 나왔지요. 그 다음 12번 춥스철화고요. 59,000원입니다. 자, 앞쪽에 이렇게 생얼이 보이고요. 또 이쪽으로도 생얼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철화가 좀 조금 엮여 있고요. 잎장 끝에 붉은빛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화분은 윤공방 화분, 요것도 크기가 제법 큰 아이고요. 그 다음 13번 웅동자금이고요. 19,000원입니다. 자, 요것도 잎장수가 엄청 많고요. 자, 얼굴이 빼곡히 이렇게 다 모여 있습니다. 금색, 녹빛 이렇게 다 있으면서 손톱은 또 핑크빛 한번 보세요. 손톱이 너무 예쁘지요? 자, 화분 모양 보시고요. 그 다음 14번 라울이고요. 49,000원입니다. 자, 목대 한번 보세요. 목질화 다 돼 있고요. 얼굴은 좀 작아졌습니다. 잎장 동글동글 하면서 약간 분바르고 오렌지빛, 살구빛 이렇게 다 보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눈이분입니다. 요거는 나온 지가 좀 오래된 과거의 디자인이라고 하네요. 그래도 눈이분인데 가격이 꽤나 비싸지요. 착하게 나왔습니다. 15번 멀로 사두고요. 48,000원입니다. 자, 요쪽부터 한번 보세요. 여기 또 요쪽에 얼굴이 있고요. 가운데 작은 아이 두 개, 또 요쪽에 큰 얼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뽀얀 분 바르고 아래쪽에는 약간 다홍색으로 물 들어가고요. 그리고 화분은 선물내분 이렇게 큰 분에 담아져 있습니다. 그 다음 16번 1번 백봉이고요. 29,000원입니다. 자, 두 개의 얼굴이 이렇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뽀얀 분을 많이 발랐죠. 끝부분에는 살짝 핑크 감돌고요. 아래쪽에는 또 오렌지색이 이렇게 색감 들어가고 있고요. 요거는 또 화분이 전경분입니다. 그 다음 17번 단해의 여왕이고요. 16,000원입니다. 자, 밑에 여기 한번 보세요. 구근이 이렇게 감자처럼 생겨 있고요. 이쪽은 꽃이 이제 지고 있고 요거는 또 새로 폈습니다. 와, 꽃 보세요. 꽃 색깔이 아주 다홍색으로 너무 예쁘지요. 자, 요런 맛에 또 이런 아이들 키우지요. 그 다음 18번 노블이고요. 15,000원입니다. 자, 목대가 쭉 올라가서 큰 얼굴 하나를 달아줍니다. 안쪽 잎장은 테두리에 빨갛게 라인 들어가고요. 바깥쪽은 약간 오렌지 색감 나오고요. 자, 화분하고 전체 보시고요.
그 다음 19번 멀로변이고요. 35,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한번 보세요. 잎장이 약간 삐뚤한 부분도 있고요. 뽀얀 분 바르고 있습니다. 자, 그 분 속에서는 또 붉은 빛을 많이 가지고 있고요. 여기 또 자구도 품어주고요. 자, 이쪽에는 또 돌로 이렇게 딱 받침을 해놨습니다. 그 다음 20번 하네스고요. 35,000원입니다. 자, 요렇게 전체 크기 보시고요. 요거는 잎장 또 아래쪽이 도톰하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핏빛으로 이렇게 물들어 있습니다. 테두리에 빨간 라인이 들어가 있고요. 자, 요거는 다 명화분에 이렇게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21번 환엽 송록철화고요. 29,000원입니다. 자, 요쪽으로 생얼이 보이고요. 또 철화도 있고 요쪽도 생얼이 보이지요. 잎장 통통합니다. 윤기 반짝반짝 나고요. 자, 요런 사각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22번 마리나 철화고요. 39,000원입니다. 자, 요쪽에 생얼이 보입니다. 그리고 요쪽은 철화로 엮여 있고요. 분은 많이 발랐고요. 전체적으로 약간 오렌지빛 이렇게 색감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자, 요거는 단화분이고요. 그 다음 23번 줄리아나 철화고요. 42,000원입니다. 자, 요쪽으로는 생얼이 크게 자리하고 있고요. 또 요쪽은 철화로 엮여 있습니다. 생얼하고 섞여 있네요. 잎장 끝에는 붉게 다 물들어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화분이 1사분입니다. 그 다음 24번 로스코프고요. 79,000원입니다. 자, 로스코프가 이렇게 군생으로 멋집니다. 얼굴이 많아서 무슨 꽃다발 같이 이렇게 보이죠. 안쪽은 녹빛 있고 바깥쪽은 전부 붉게 물들어 있고요. 와, 멋지네요. 소물레분 요거 크기도 제법 큰 아이인데 풍성하게 담겨 있습니다. 그 다음 25번 민경철화고요. 46,000원입니다. 자, 요쪽 옆에 큰 얼굴이 하나 자리하고 있고요. 요거 좀 들고 한번 보겠습니다. 요렇게 큰 얼굴이 있고요. 요쪽으로는 철화 쫌쫌이 있고 군데군데 생화를 또 다 달아주고 있습니다. 녹빛이 아주 맑은 녹빛에다가 끝부분에는 또 이렇게 오렌지색 들어가고요. 자, 화분도 크게 한번 보세요. 이 정도로 큰 아이입니다. 그 다음 26번 샐러드볼 철화고요. 39,000원입니다. 자, 요거는 보시면 전체적으로 다 생얼로 나오고 있습니다. 작은 얼굴들이 동글동글 이렇게 맺혀가지고 너무 예쁘죠? 요게 전부 다 이제 얼굴이 커지면 더 빼곡히 나오겠죠? 와, 멋집니다. 요쪽에 살짝 여기 흉이 조금 있어서 요거 가격 착하게 냈습니다. 화분 크기도 크고 이렇게 큰 아이를 아주 가격 좋게 냈지요. 그 다음 27번 춘맹이고요. 29,000원입니다. 자, 요거 두수가 엄청 많고요. 녹빛이 요렇게 연두빛하고 이렇게 나오는 게 아주 색감이 예쁩니다. 노란빛이 좀 많이 들어갔지요. 목대는 이렇게 휘어져 있고요. 자, 화분은 도인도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28번 홍매화고요. 39,000원입니다. 자, 이 아이도 목대 한번 보세요. 이쪽 저쪽으로 목대 있고요. 잎장마다 색감도 이렇게 예쁘게 다홍색 색감 다 올렸습니다. 와, 색감도 예쁘고요. 거기다가 또 생경분에 이렇게 담아놨네요. 그 다음 29번 할로윈 철화고요. 29,000원입니다. 자, 이쪽에 큰 생얼이 자리하고 있고요. 또 이쪽은 생얼이 지금 다 나오고 있는 중이고요. 이쪽은 철화로 엮여 있습니다. 자, 화분은 키가 큰 분에 이렇게 담아져 있고요. 그 다음 30번 마카다미아고요. 45,000원입니다. 와, 요거 두수가 엄청 많네요. 자, 여기 아직 물은 노랗게 덜 들었지만은 제법 목둥이고요. 멋집니다. 두수가 이렇게 많네요. 자, 화분은 키가 큰 분에 이렇게 가득 담겨 있고요. 31번 루비도나고요. 19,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큰 얼굴이 하나 있습니다. 잎장에는 붉은 빛이 살짝 이렇게 번지고 있지요. 자, 요거는 우답골 화분이고요. 그 다음 32번 일본 성령이고요. 15,000원입니다. 자, 요거는 두수가 몇 개 됩니다. 요쪽은 꽃대 자른 자리인 것 같고요. 자, 뽀얀 분 바르고 아래쪽에 살짝 잎장에 물 들어갑니다. 자, 요거는 더 나은 분이고요. 그 다음 33번 아르제고요. 21,000원입니다. 자, 요거는 큰 얼굴이 한 8도 정도 될 것 같네요. 자, 잎장 끝에 핑크빛 보세요. 와, 색감 예쁩니다. 자, 그리고 또 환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34번 집시금이고요. 36,000원입니다. 자, 위쪽에 큰 얼굴 3개가 보이고요. 다 연한 핑크빛 다 달고 있고요. 여기 속에서 또 자구가 또 보입니다. 자, 요거는 공방 화분이고요. 그 다음 35번 누다고요. 19,000원입니다. 자, 여기 안쪽에 보시면 목대는 목재가 다 되어 있고요. 잎장 끝에 붉은 빛이 조금씩 다 감돌고 있지요. 투수는 여러 개로 되어 있습니다. 자, 화분은 더 나은 분이고요. 그 다음 36번 클라바타고요. 12,000원입니다. 야, 요거 잎장 색감 한번 보세요. 아주 진하게 진한 자주빛으로 이렇게 다 색감 다 들어 있습니다. 자, 이제 여기는 꽃대를 살짝 지금 올리고 있는 것 같고요. 자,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 37번 마순이고요. 16,000원입니다. 양쪽으로 2두 자리하고 있습니다. 분을 바르고 테두리에는 살짝 붉은빛 있습니다. 자, 요거는 토도의 화분입니다. 그 다음 38번 블러처스고요. 45,000원입니다. 요거는 전체가 한 14도 정도 된다고 합니다. 자, 여기 안쪽에 목대 한번 보세요. 아주 굵게 생겼습니다. 얼굴은 쫌쫌하게 이렇게 뽀얀 분 다 발라주고 있고요. 자, 요거는 도엔도분 사각분에 이렇게 담겨 있고요. 그 다음 39번 녹기란이고요. 25,000원입니다. 자, 여기 아래쪽에 한번 보세요. 키 작은 아이들의 얼굴 많이 달려 있고요. 윤기 반짝반짝하지요. 녹빛에 노란색 이렇게 변해가고 있고요. 끝부분에 지금 꽃대를 올려주고 있네요.
그 다음 40번 플로리디티고요. 29,000원입니다. 자, 요쪽 큰 얼굴이 있고요. 또 요쪽으로는 조금 작은 얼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잎장 끝에 붉은색 다 들어있지요. 자, 요거는 예운분 크기가 요 정도로 큰데 요거 화분값 될까 싶네요. 41번 인더스트리고요. 36,000원입니다. 자, 이 아이는 잎장이 길쭉길쭉하게 이렇게 쭉쭉 뻗어 있습니다. 끝부분에 붉은색이 좀 더 많고요. 더 나은 부분에 이렇게 담아놨고요. 그 다음 42번 앙블리고요. 29,000원입니다. 자, 요렇게 3도로 보입니다. 여기 안쪽에 작은 얼굴도 보이고요. 꽃대가 쭉 올라갔네요. 요거는 또 뒷부분에 또 피멍 들듯이 이렇게 물드는 아이죠. 자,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 43번 당인금이고요. 18,000원입니다. 와, 잎장 색감 보세요. 요렇게 예쁩니다. 잎장은 얇고 크게 생겼고요. 요쪽에도 얼굴이 있고요. 2도로 보이네요. 요거는 예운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44번 매직잼 골드고요. 18,000원입니다. 자, 목대 보시고요. 입장 끝에는 빨갛게 색감을 또 다 올려주고 있지요. 이것도 키가 조금 높은 예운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45번 누비제나고요. 39,000원입니다. 자, 요것도 두수가 많습니다. 자, 안쪽으로 보시면 목대가 아주 목질화 되어 있고요. 잎장에는 약간 보랏빛 그런 색감이 감돌고요. 뽀얀 분을 많이 바르고 있습니다. 자, 요거 소물레분이고요. 그 다음 46번 초상이고요. 23,000원입니다. 자, 여기 위에서 이렇게 보시면 지금 분재하는 것 같지요. 자, 뽀얀 분을 많이 발랐습니다. 요거는 민공방 화분에 담아놨고요. 그 다음 47번 레몬로즈고요. 19,000원입니다. 자, 작은 얼굴들이 목대에 이렇게 쭉 뻗어서 끝부분에 얼굴을 달아주고 있습니다. 살짝 끝부분에 붉은색 보여주고요. 속에서도 작은 얼굴 여러 개 나옵니다. 그 다음 48번 신데렐라고요. 15,000원입니다. 자, 목대 보시고요. 잎장 끝에는 핑크빛 다 달아주고요. 오렌지빛하고 섞여 있지요. 도인도분 사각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49번 퀸즈 마리아고요. 26,000원입니다. 자, 위쪽에서 보시면 이렇게 큰 얼굴 하나만 보이고요. 또 옆에 이렇게 뺑 돌아가면서 보시면 자구를 많이 달고 있습니다. 자, 요쪽까지도 자구가 다 보이지요. 손톱은 검붉게 색감 다 들었습니다. 자, 요거 예운분이고요. 그 다음 50번 나나후쿠민이고요. 29,000원입니다. 자, 요거 두수 많습니다. 안쪽에 보시면 또 목대가 좋고요. 잎장마다 손톱은 또 빨갛게 색감 다 올려주고 있습니다. 자, 요거는 건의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51번 엘콘 철화고요. 29,000원입니다. 자, 요거 잎장이 좀 촘하게 철화가 다 엮여 있습니다. 약간 초록빛과 연두빛, 노란빛 다 들어가 있고요. 손톱은 또 붉게 물들어 있습니다. 자, 화분 크기 보세요. 이 정도로 큰 아이입니다.
그 다음 52번 프랭크 라이넬트고요. 36,000원입니다. 이쪽 큰 얼굴을 하나 가지고 있고요. 옆에 또 자구를 품어주고 있습니다. 잎장마다 붉은색 잘 들어갔고요. 손톱은 또 빨갛게 이렇게 색감을 다 올렸습니다. 자, 예운분 이 정도 크기 되는 분에 담겨져 있습니다. 53번 우주목 백금이고요. 39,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목대 보시고요. 잎장에는 백금이 다 들어가 있고 끝부분에 핑크도 살짝 살짝 보여줍니다. 자, 요거는 단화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54번 덕양갈매기고요. 16,000원입니다. 자, 목대 한번 보세요. 이렇게 목대가 굵고요. 잎장 끝에는 세로로 금빛 녹빛 들어가 있고요. 끝부분에 빨갛게 색감 보여지고 있고요. 자, 전체 모습은 또 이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 55번 칼라 염좌고요. 16,000원입니다. 자, 목대 보시고요. 요거 잎장마다 전체가 붉게 다 물들어 있습니다. 아, 색감 예쁘네요. 자, 요거는 토도의 분에 담아놨고요. 그 다음 56번 일본 백미고요. 18,000원입니다. 자, 요것도 언제 봐도 예쁘지요? 잎장은 전체가 뽀얀 분을 다 발랐고요. 끝부분에는 핫핑크로 이렇게 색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사각분 키 큰 분에 이렇게 담아져 있고요. 그 다음 57번 야생 파키피덤이고요. 36,000원입니다. 자, 이쪽 얼굴이 있고요. 또 여기도 있습니다. 여기도 여기 한번 보세요. 분질을 했네요. 자, 잎장은 아주 통통할 정도가 아니라 뚱뚱하다 할 정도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뽀얀 분 바르고요. 자, 키 큰 예운분에 이렇게 담아져 있습니다. 58번 아나카바고요. 29,000원입니다. 자, 요거 전체가 7도로 되어 있고요. 잎장은 길쭉하면서 뽀얀 분 바르고요. 바깥쪽 잎장은 약간 연한 보랏빛 들어가고 있고요. 자, 요거 단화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59번 미셀로스 하고요. 32,000원입니다. 자, 이쪽 위에 큰 얼굴 달아주고요. 밑으로도 자구를 여러 개 품고 있지요. 잎장은 좀 넓게 생겼고 아주 통통하게 생겼습니다. 끝부분이 너무 귀엽게 생겼지요. 요건 사각 단화분에 담아놨고요. 그 다음 60번 레이든이고요. 33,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큰 얼굴을 가지고 있습니다. 잎장 끝에 한번 보세요. 이렇게 빨갛게 색감 예쁘게 다 올랐고요. 또 이쪽은 또 자구를 달아주고 있습니다. 자, 크기 보시고요. 그 다음 61번 견반 미인금이고요. 35,000원입니다. 자, 요거 한 9도 정도 되겠습니다. 잎장에는 전체가 다 살구빛으로 물들어 있고요. 와, 색감도 예쁩니다. 키도 전체가 거의 비슷하고요. 목대하고 이렇게 한번 보세요. 화분은 2가분에 담아놨고요. 그 다음 62번 돌기프릴이고요. 36,000원입니다. 자, 안에 목대 이렇게 보시고요. 자, 잎장에는 돌기가 볼록볼록 나와 있습니다. 잎장 하나하나가 크게 생겼지요. 약간 보라빛이 많이 감돌고 테두리에는 살짝 프릴도 있고요. 핑크로 라인 그려줍니다. 자, 요거는 1, 4번에 담아놨고요.
자, 이제 63번부터는 5종 모둠 세트를 준비했습니다. 여기는 5종 모둠에 모두 22,000원 하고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하나에 한 4,400원 그러네요. 그렇게 하고 이제 계산하고 보시면 요거 가격 좋습니다. 자, 정야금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희성금이 들어가 있고요. 후레뉴가 있습니다. 또 리톱스가 들어가 있고요. 여기 웨이브킨 요런 아이도 있고요. 자, 요거 전부 다 화분에 다 담긴 아이들이고요. 요렇게 5종에 22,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64번도 5종에 22,000원입니다. 자, 라울이 들어가 있고요. 키가 조금 크죠. 그 다음에 능견바위 소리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모르파티가 있고요. 스노우바니, 그 다음에 오리온, 요렇게 5종입니다. 전부 화분에 담겨진 아이들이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화분 하나만 해도 화분 가격도 많이 있는데 12,000원인가 한 그 정도 하는 걸로 압니다. 근데 요렇게 나왔으니까 아주 착하지요. 그 다음 65번. 자, 요것도 5종에 22,000원입니다. 자, 카발디가 들어가 있고요. 희성금이 들어가 있습니다. 루돌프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누다 있고요. 리톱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요것도 전부 화분에 담긴 아이들이죠. 요거 65번이고 22,000원입니다. 그 다음 66번 보겠습니다. 자, 온슬로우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라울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 모건 뷰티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리엘이 있고요. 또 오리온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전부 다 화분에 담겨진 아이들요. 요거 5종에 22,000원, 66번입니다. 그 다음 67번 보겠습니다. 자, 러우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에그리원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핑클루비가 있고요. 자, 콜로라타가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는 화분이 또 예운분이네요. 그리고 라자가가 들어가 있고요. 자, 요렇게 5종입니다. 요거 67번이고 22,000원입니다. 그 다음 68번 보겠습니다. 크라시언 라이언이 들어가 있고요. 요거 환분 같아 보이네요. 그 다음에 아이스 콜로라타가 들어가 있습니다. 손톱 예쁘지요? 그 다음 카발디가 들어가 있고요. 리톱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티피가 들어가 있고요. 요거 예운분이고 요건 또 공방분 같네요. 이렇게 예쁜 분에 다 담아져 있습니다. 요거 68번이고 22,000원입니다. 오늘 준비한 아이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